이월 십일 토요일 거센 바람 같은 말이란 제목으로 욥기 팔 장 일에서 십, 이십이 절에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구속사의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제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느냐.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내 자녀들아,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벌어주셨나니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옛 시대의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그들이 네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왕골이 진펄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런 것은 새순이 돋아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풀보다 일찍이 마르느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줄 같은즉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굳게 붙잡아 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그는 햇빛을 받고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뻗으며 그 뿌리가 돌무더기에 서리어서 돌 가운데로 들어갈지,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히면 그 자리도 모르는 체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 하리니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라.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일 절의 수아 사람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처 그두라가 낳은 아들 수아의 후손으로 아라비아 북동쪽 지역에 살던 사람들입니다. 정의를 굽게 하다야 삼 절에 있는 정의를 굽게 하다는 심판을 잘못하다, 바른 것을 틀렸다고 하다는 뜻이고 공의는 올바른 판단의 기준을 말합니다. 왕골은 한 해, 한해살이의 일종으로 껍질로 방석이나 돗자리를 만듭니다. 여기서는 애굽의 나일강 주변에서 자라는 갈대와 비슷한 풀을 가리킵니다. 십삼 절에 저속한 자는 경건하지 못한 사람을 말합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죄 지은 자는 그 죄에 버려두시고 죄 없이 순전한 사람은 버리지 아니, 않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라고 말합니다. 또한 악한 자의 결국은 물 없는 곳에 갈대 거미줄 같은 믿음, 뿌리 뽑힌 나무와 같다는 인과응보적 변론으로 욥의 고난이 그의 죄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설날에 가족과 친척을 만나 어떤 말을 듣게 되더라도 화내지 않고 내 잘못을 즉시 인정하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빌닷이 주장하는 정의 일에서 칠 절의 내용입니다. 욥의 친구인 빌닷 역시 욥의 자녀들이 죽은 것은 그들의 죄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욥의 자녀들의 죽음은 욥의 죄에 대한 벌이 아니었습니다. 욥처럼 주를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감춰진 죄를 드러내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시며 우리의 미약한 믿음을 창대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인간의 정의로는 고난을 해석할 수 없습니다. 구원의 관점으로 보아야만 고난의 참 의미를 알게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형제나 지체의 고난을 보며 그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함부로 정죄하지는 않습니까? 두 번째, 힘든 말도 듣는 믿음. 팔에서 십 절의 내용입니다. 고난보다 더 견디기 힘든 것은 주위 사람들의 변론입니다. 기복과 세상 가치관, 죄가 많아서 심판을 받았다는 율법적인 믿음, 자기 자신이나 조상의 경험과 지식에 근거한 판단 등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말조차 나의 구원을 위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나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듣기 힘든 말도 구원을 위한 것으로 받아 인내하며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지체들과 함께 믿음의 행진을 이어갈 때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점차 회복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설날 가족과 친척들을 만날 때 가장 듣기 힘든 말은 무엇입니까? 그 말도 나의 구원을 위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나 자신을 돌아봅니까? 세 번째, 응, 인과응보적 사고 십일에서 이십이 절의 내용입니다. 빌닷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와 저속한 자를 물이 없어 말라버린 갈대, 거미줄 같은 믿음, 뿌리 뽑힌 나무에 비유합니다. 그것은 욥의 죄 때문에 고난이 왔다는 것을 더욱 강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렇게 고난을 인과응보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인간이 가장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일과 나쁜 일을 겪을 때마다 일희일비합니다. 이와 같은 인과응보적 사고에 갇힌 내 한계를 인정하고 구원이 오직 주께 있음을 고백하는 인생이 복된 인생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의 위로에 지체들이 상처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그 위로가 지식적이거나 정죄하는 말이라서 그들이 상처를 받은 것은 아닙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내게 조금 있는 지식과 경험으로 남들을 가르치고 자랑하며 고난 가운데 있는 지체들을 정죄한 것을 회개합니다. 이런 인생이 물없는 갈대요 끊어진 거미줄이요 뿌리 뽑힌 나무인 것을 알고 돌이키게 하옵소서. 이제는 묵묵히 십자가 지고 가는 지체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이를 악물고 살다가라는 제목으로 최옥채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저희 집 가훈은 이를 악물고 기필코 성취하자입니다. 이것은 자녀들이 저처럼 세상 성공을 쫓아 살게 하려고 오래전에 제가 정한 것입니다. 지금 돌아보면 어떻게 가족에게 그런 악을 저질렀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절로 회개하는 마음이 듭니다. 과거에 저는 세 자녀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아 난 열세 시간 동안 의자에 앉아 책을 읽었다라고 잔소리하며 자녀들을 윽박질렀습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커서 앞가림하고 살게 하려고 이러는 거야 라며 핑계를 댔습니다. 그러고도 분이 풀리지 않아 이렇게 살면서 교회에는 뭐하러 다니냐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을 내뱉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달라지는 것은 없었고 오히려 제 생각만 더욱 고루해질 뿐이었습니다. 제 폐악질의 절정은 가족과 함께 교회를 가던 도중 혈기가 충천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갈 일입니다. 주일 아침에 저는 분을 못 이겨 한바탕 소리를 질렀는데 가족과 함께 교회로 걸어가면서도 화가 풀리지 않아 계속 투덜댔습니다. 아이들은 고개를 떨구었고 아내는 교회에 가면서까지 큰소리 치는 게 동네 사람들에게 부끄럽지도 않으냐고 대꾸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다시 화를 내며 그러면 너희들끼리 가라고 소리 지르고 집에 돌아와 곧장 사무실로 가버렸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저는 평소 유별나게 아내의 부엌 살림을 간섭하며 설거지를 비롯해 쌀 씻기와 빨래 널기에 참견했습니다. 그때마다 아내는 제 말대로 따랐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자신이 하던 대로 했습니다. 이렇게 저는 가장의 모든 일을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여쭈어야 함을 잊고 내 기준대로 판단하며 아내를 가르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믿음 없이 혈기로 가족을 대하며 힘들게 한 것이 인정되어 회개가 나옵니다. 완악한 저를 죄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가정을 돌봐주신 주께 감사드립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아내에게 악을 지르며 함부로 대한 것을 사과하고 설거지를 도맡아 하겠습니다. 설날인 오늘 출가한 두 아들과 딸 부부를 집으로 초대해 말씀과 음식을 나누겠습니다. 입니다.